오늘은 끝이 보이지 않았던 PGA 견습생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을 계획하고 준비를 하던 실기시험에 덜컥 합격을 하고 나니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풀릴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이 끝난 후 거의 3주를 클럽을 잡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굳은 살이 갈라져 있어서 더 이상 클럽 그립을 잡기가 싫어서였습니다. 콜로라도에서 아주 평범한 골퍼 중 한 명이었던 사람이 PGA 실기에 붙고 나니 이 작은 동네에 소문이 금방 났습니다. 물론 그 소문의 근원지는 저였습니다. 제 골프 스승님을 비롯한 가까운 지인들의 감탄과 응원을 받기도 했지만 그에 못지않게 3년을 갓 넘긴 구력보다 오래 치신 분들의 시기와 질투도 있었습니다. 너같이 골프장에서 일하면서 연습을 하면 누가 못 붙냐? 네, 너도 한번 해보세요. 어이 김프로 같이 한번 쳐야지 해서 라운드를 나가면 티샷이나 아이언샷에 실수라도 하면 야 프로가 그게 뭐냐 하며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보다 스코어가 나은 날은 아무나 통과하는 실기시험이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아, 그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걸 하는 후회가 있기도 있었는데요. PGA 투어 선수 선발에 합격을 한 것이 아니라 PGA 클래스 멤버십 실기를 통과한 것인데 두 협회가 다른 것을 모르는 분들께 일일이 설명을 하는 것도 지쳤습니다. 실기시험을 통과한 것이었지만 PGA 클래스 멤버가 된 것은 아님에도 소문은 불어나 어느새 PGA 멤버가 되어 있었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으로 알고 있었고 주변에 도움을 청할 것도 없는 저였기에 골프코스 관리직으로 계속 일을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필드를 돌면서 레슨을 하는 과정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린키퍼는 내가 코스 관리직에 남기를 원했고 GM은 어시스턴트 프로로 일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제 의사는 물어보지도 않고 제 커리어를 그들이 마음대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오랫동안 그 코스에서 일을 하고 있던 직원들이었는데요. 그들에게 저는 굴러 들어온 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잔디 깎고 벙커 모래 정리를 하던 일꾼 하나가 갑자기 엘리트 과정을 밟는다고 하니 자신들이 제 위에 있다고 증명을 하려는 듯 완력을 과시하면서 부딪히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코스에서 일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잔디 깎는 일이 다른 사람과 만날 일이 거의 없는 그런 일인데 졸래졸래 쫓아다니며 딴지를 겁니다. 그 코스에서는 PGA 멤버가 유일하게 제너럴 매니저 단 한 명이었습니다. 프로 샵에서 일하는 친구들 중엔 골프를 치지 않는 친구들이 반 이상이었고 누가 보더라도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하는 굴러들어온 동양인 아저씨였습니다. 아, 이 일은 시작이 중요하구나. 일을 마치고 혜택을 받던 free round도 이 친구들이 대놓고 장난질을 합니다. 오전 티타임이 꽉 차서 1시 이후에나 나갈 수 있다고 그 말을 믿고 기다리다 보면 오픈 티타임이 많이 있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니 이해도 갑니다. 그냥 Q test 준비나 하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실기시험이 끝나고 콜로라도 PGA에서 합격 이메일을 받고 난 후 웹사이트 안에 접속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면서 필기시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실기시험보다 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모든 과정이 영어로 진행이 됩니다. 한글로 나와 있어도 공부를 잘 하지 않았던 내가 100% 영어로 되어 있는 시험을 본다고 미국에 처음 와서 language school을 다니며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오토바이 면허, 스쿠버 다이빙 그리고 요트 안전 운행 시험까지 꽤나 많은 시험을 보고 자격증을 받았지만 PGA 견습생이 되는 이 입학 시험은 꽤나 부담스러웠습니다. 과목은 PGA 견습생 과정에 대한 이해도와 PGA 역사와 규범들 그리고 골프 룰입니다. 역시 시험 공부는 벼락치기 암기였습니다. 온라인에서 나온 기출 문제라고 해서 많이 풀어봤는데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단답형은 거의 없었고 이 모든 과정을 이해하고 시험을 치르는가가 관건이었습니다. 시험은 지정 테스트 센터에서 보게 되는데 70분에 75문제를 풀어야 했습니다. 골프룰은 오픈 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 필기 시험과 같이 시험 결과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출제가 약간의 꼬임이 있었지만 골프룰에서 책을 펴놓고 한 덕분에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실기, 필기를 모두 통과하고 이 골프코스에서 저를 처음으로 받아주었던 동갑내기 그린키퍼하고 면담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일하는 친구들이 불편해하는 점들을 이야기하고 내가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이 나을 것 같다고, 다행히도 코스 매니저도 이해를 해주었고 그 후로도 밖에서 가끔 만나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했습니다. 어디 갈 곳을 정해놓고 그만둔 것은 아니었기에 개인적인 일을 하면서 코스들을 알아봤습니다. 전 코스에서 코스 관리직으로 들어가면서 있었던 마찰을 최대한 줄여야 했습니다. 마침 회원제 골프클럽에서 자리가 있다는 공고를 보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헤드 프로가 아닌 어시스턴트 프로와 인터뷰를 했는데 그 코스에서 12년을 있었다고 합니다. 그 코스에서만 12년 동안 어시스턴트 프로, 그 뜻을 조금 더 깊이 알았어야 했는데 인터뷰를 마치고 이틀 후 연락이 왔습니다. 같이 일해볼 마음 있냐고. 그렇게 새로운 회원제 골프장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